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자원봉사 나눔센터는 우리 마을 아름답게 가꾸기 사업의 하나로 지난 오일 서정동 포스코 더샵 아파트 앞 도로변 꽃심기와 환경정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청소년 자원봉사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유동인구와 차량 통행량이 많은 도로변에 다양한 가을 국화를 심고 쓰레기 등을 줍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자원봉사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꽃심기와 환경정화 활동을 통해 삭막했던 도로가 아름답게 바뀌는 것을 보며 보람을 느끼고 환경보호를 위한 동기부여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김희자 서정동장은 이번 여름 태풍과 호우로 피해를 입은 거리가 가을 꽃들로 채워져 아름다운 거리 조성에 많은 도움이 됐다며 자원봉사 나눔센터와 봉사자들께 감사한다고 전하는 한편, 이선정 센터장은 앞으로도 지역사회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봉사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나눔센터는 상반기에 진행된 서정동 적봉리 마을의 벤치 가꾸기와 벽화 그리기에 이어 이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